내가 무슨 아니야?
네, 반갑습니다. 어, 시간이 조금 늦어졌는데요. 어, 이천이십오 년 세 번째 하고 있어요. 어, 제삼 회 그 저희 세계언어대학교 시낭송 대회를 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총 여덟 명이 어, 신청을 했고요. 오늘은 일곱 명이 어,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시낭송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시를 얼마만큼 잘 표현하는지, 그 다음에 얼마만큼 유창하게 말을 하는지, 그 다음에 발음이라든지 시의 느낌을 잘 살리는지 어, 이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 점수를 어, 줄 거고요. 오늘 특별히 여러분 좋은 점수, 그 다음에 잘 좋은 진행을 위해서 우리 이성육 선생님, 그 다음에 박수호 선생님, 그 다음에 저 제가 <laughs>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선생님이 이름을 부르면 한 명씩 나와서 비, 오디오 틀고 비디오 틀고요. 그 다음에 자기 소개를 하세요. 알겠죠? 저는 뭐 일 학년 누구입니다. 이렇게 소개한 다음에 어, 시작을 하면 돼요. 알겠죠? 음. 그래서 시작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압디 라작 누르슬루가 시작할게요. 음, 나와서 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압드라작 누르술루입니다.
몇 학년이에요? 막, 학, 몇, 몇 학년이에요?
어, 저는 돈, 동번역 한 학년
음.
일 학년, 일 학년.
일 학년 학생입니다.
네.
저는 김수월 진달래꽃.
오디오가 있어요?
네.
그럼 오디오를 틀어주세요.
없어요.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네, 네, 하세요.
음, 뭐지? 김수월 진달래꽃. 나포개가, 나포개가 육교 가실 때는 말없이 물건에 대구리다. 남편의 약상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을 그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눈은 그 거쳐 사뿐히 지나가고 가시옵소서. 나포개가 육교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닌 눈물 흘리우리다.
끝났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질문 있으신가요?
또 할 모양인데.
아, 또, 또 계속 할 거예요?
Ты будешь продолжать?
Я рассказываю.
А вот это?
Это стих просто.
Это же ты вот это просто А вот это?
Это один и тот же стих.
질문은 따로 없으신가요? 네, 수고하셨어요. 그 다음에 예르갈리 아이자말 학생 나와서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이자말입니다. 저는 아, 한 학, 한 학년
일 학년,
일
학생입니다.
일
학년.
아, 아, 일 <laughs> 학년 학생입니다.
학년.
아, 저는 아, 유명한 아, 시인 아, 김수월의 아, 음, 꿈, 꿈을 읽고 싶어요. 네, 아, 아우디오. 달게 짐승조차도 꿈이 있다고 이름이 말이야 있지 않은가. 그러하다 그 봄날은 꿈꿀 때 내 몸이야 꿈이나 있어라. 아, 내 생산이 끝이요. 나는 꿈이 그리워, 꿈이 그리워.
네, 수고하셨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세 번째는 사가토미리스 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학생 사카타미리스라고 합니다. 해주세요. 박윤환의 승리 번역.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 바람이 불고 비가 올 때도 나는 저 유리창 밖 가로등 하늘의 밤을 잊지 못하지. 사랑은 가고 옛날은 남는 것. 여름날의 호숫가, 가을의 공원. 그 벤치 위에 나뭇잎은 부러지고 나뭇잎은 흙이 되고 나뭇잎에 덮여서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 내 서늘한 가슴에 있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잘 하셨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쿠아니슈벡 아루잔 학생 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 카자흐 쿠아니슈벡 아루잔입니다. 아, 저는 아, 삼백이십일 번 학생입니다. 아, 진달래꽃 김소월. 아, сейчас, сейчас, подождите, я забыла. Сейчас. А.
Сейчас,
낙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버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진달래꽃 사뿐히 사뿐히 치료받고 가시옵소서. 낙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네, 수고하셨고요. 그 다음에 예르볼라토브나, 예르볼라토바 다얀 학생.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다이애나입니다. 저 다이애나입니다.
다이나.
다이아나.
다이나.
어, 저는 어, 어, 외국 어문학과 이 학년입니다. 어, 제 선택한 시는 어, 신달자의 어, 작품입니다. 서시 신달자.
입소문이 바다하다. 종이가 사라진다고? 그래서 빈뜰에 나갔지. 추수 끝난 뒤에 헛헛단들을 달래고 있는 적막한 페이지 조심스레 펴보았지. 그래서 숲속 작은 골목길로 나갔지. 나뭇잎들이 수근거리는 말새들의 단정히 문장 만들어 자작곡을 치는 작은 연주회. 그래서 가보았지. 수려한 한옥 마당에 작은 연못 안에 물고기들 온몸으로 일필휘지하는 휘호 하나 기다리며 나서 있으니 종이는 종이를 대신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워라. 종이는 사람의 중심, 정한 신이라 우러르니 거기 무엇을 시인은 적을 것인가.
네, 어려운 시를 했네요. 자, 그 다음에 라히모바 카리나 학생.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리나입니다. 아, 대학교 일 학년 학생입니다. 아, 오늘 저는 어, 김수영 어, 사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랑 김수영. 어둠 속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불빛 속에서도 별지 않은 사랑을 사랑을 보였다 노래했, 노래했어. 그러나 오늘 어, 그러나 너희 얼굴을 얼굴 어, 얼굴을 아 어둠 어둠 속에 어둠 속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어, 불빛으로 넘어, 넘어가는 그졌다 아 그졌다 살아났다 그졌다 살아났다 어, 그졌다 살아났다. 어, 너희 얼굴은 너희 얼굴은 что там сказать?
Можно заново, пожалуйста, рассказать? Можно перевести, что я заново расскажу, пожалуйста?
네, 다시 하세요. <laughs> 네, 네.
Извините, 죄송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불빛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사랑, 사랑을 배웠다 노래했어, 노래했어. 그러나, 그러나 너희 얼굴은 어두워서 불빛으로 어, 놀아, 놀아가는 어, 기찰, 기찰래에 꽂혔다 살아났다. 오늘 어, 너희 올, 너희 얼굴은 너희 얼굴은 너희 얼굴은 그만큼 그만큼 불안하다. 어, 번개처럼 번개처럼 금 금이간 얼굴은 어 금이간 너희 얼굴은.
자, 수고하셨고요. 마지막에는 코마가메토바 카밀라 학생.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마가메토바 카밀라입니다. 이, 이 학년 어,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 저는 어, 김소월에 대해 아, 비디오를 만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코마가메토바 카밀라입니다. 오늘 한글날을 맞이하여 한국의 대표적인 시인 김소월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고 그의 가장 유명한 시 중 하나인 진달래꽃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김소월 시인은 천구백이 년에 태어나 한국 근대 시문학을 대표하는 시인입니다. 그의 시는 단순하면서도 감성적이며 사랑과 이별, 그리움의 감정을 아름답게 표현합니다. 특히 진달래꽃은 진달래꽃과 함께 살아남은 사람을 보내는 마음을 담은 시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소월의 시 진달래꽃을 낭독하겠습니다.
김소월 진달래꽃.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해 보내 드리우리다. 연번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 타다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분히 치료받고 다시 말해 주세요.
네, 다시 말해보세요.
다시, 네. 죄송합니다.
멋진 주연 연애 모양이 지금.
김서월 진달래꽃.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우리다. 연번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너의 그 꽃을 사분히 치료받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곱 명이라서 금방 끝났긴 하네요. 자, 여러분 중에 어, 낭송을 가장 잘한 사람은 이번 주 목요일 그 레드홀에서 시상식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목요일에 와서 내가 잘했다 싶으면 와서 상을 받으면 되고요. 특히 이번에도 일, 일 학년, 이 학년들이 많네요. 맞죠? 여러분들 내년에도 시낭송대회가 있어요. 시월 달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해봤잖아요. 그 연습해봤기 때문에 내년에 다시 또 참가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 이번에 혹시 실수했다면 내년에 다시 참여해서 더, 더 좋은 점수를 어, 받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자, 한국 시가 쉽지 않은데 준비해 주셔서 어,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분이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그리고 한국 문학에 어, 좋은 생각을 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칠게요.
Teşekkür ederiz.